팔 년 전에 페키니즈 유기견 한 마리를 입양한 적이 있습니다. 그 유기견은 경기도 포천의 어느 사설보호소에 낡고 더러웠던 견사에서 방치되어 있었던 개였습니다. 그랬던 그 개는 견사의 다른 개들에게 치이고 물려서 상처를 입어 그곳에서는 도저히 살 수 없었습니다. 그랬던 그 개를 안타깝게 여기던 당시 유기견 보호소의 봉사자가 그 아이를 데리고 나왔고 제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유기견은 저희 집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페키니즈 유기견 외에도 아홉 마리의 서로 다른 사연이 있는 크고 작은 유기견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모두 열 마리 중 체격이 큰 중대형견 유기견들 일곱 마리는 마당에서 키우고 페키니즈 포함해서 세 마리는 실내에서 키웠습니다. 유기견 아이들을 조금 더 넓고 편한 환경에서 돌보기 위해 육 년 전에 집도 서울 광진구 자양동에서 경기도 양주로 이사를 오게 됐죠. 보호소에서 데리고 나온 그 페키니즈 아이에게는 아들이라는 이름을 지어줬어요. 아들이는 그곳에 있을 때도 일곱, 여덟 살 정도 된다고 추정했는데 저희 집에서 팔 년을 넘게 살았습니다. 그렇게 저와 함께 지내던 아들이가 어느 날 평소에 하지 않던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새벽 세 시에 거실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똥과 오줌을 싸고 그것을 온몸에 비비고 다니는 것이었어요. 그러고는 자기도 찝찝하니까 막 울음을 우는 겁니다. 곤하게 자던 저는 눈을 떠보니 거실에 여기저기에 똥칠을 하고 몸에도 똥과 오줌이 섞여 범벅이 된 아들이를 보고 당황했지만 얼른 아들이를 씻겨주고 방과 거실을 치웠습니다. 그렇게 두 시간 정도 치우니 대충 정리가 되더군요. 제가 돌보던 아들이에게 치매 증상이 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부터는 자주 새벽에 깨서 온몸에 똥을 묻히고 거실 바닥에 똥칠을 여기저기 하고 돌아다니다가 울면 그 소리를 듣고 잠에서 깨서 치워주고 씻겨주는 것을 반복했습니다.
시원해? 어? 아들아, 시원해? <laughs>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에도 한 번도 없던 일이었는데 아들이를 그렇게 챙겨주는 것은 참으로 고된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삼 년의 시간이 흘렀고 새벽마다 일어나서 똑같은 일을 반복하는 것이 힘들었지만 에구, 딱한 녀석아, 너라고 이렇게 하고 싶었겠니? 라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렇게 몸에 묻은 똥오줌을 목욕시켜주고 포근한 담요에 앉혀놓고 헤어드라이기로 털을 밀어주면 기분이 좋은 듯 눈을 감고 있다가 쿨쿨 자는 아들이를 보면서 이건 오롯이 제가 감당해야 할 몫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아들이 미용해서 상큼해졌네. 에휴, 검버섯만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 아들이. 힘내. 아들이 사랑해.
그러던 어느 날 새벽에 늘 있던 아들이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고 아무런 소리가 나지 않았습니다. 습관적으로 새벽에 일어난 저는 아들이가 자는 거실로 갔더니 이 녀석이 거의 마지막 숨을 몰아쉬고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제 품에서 조용히 숨을 거뒀습니다. 아들이를 구조해서 집에서 돌본 팔 년, 그 중에서 치매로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똥오줌을 치우고 목욕을 시켜주기를 반복했던 삼 년은 제게는 힘들었지만 소중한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아들아, 하늘나라 강아지 별에서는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있지? 우리 아들이 사랑해. 너를 잊지 않을게.